아, 소이탄 궁금하다. 니들 소이탄 궁금하지 않아요? 나 진짜 고폭탄이나 충격탄이나 연막이나 섬광이나 이런 거 쓰는 거 본 적 있거든요. 근데 소이탄 쓴 거는 나 한 번도 안 봤어. 진짜. 워존 게임 사상 하부에다가 소이탄을 써가지고 적에게 쏘는 건 한 번도 못 봤어요. 진짜. 아예 못 봤는데 소이탄 한번 해봅시다. 나 어떻게 나가는지조차 몰라. 이게 테르밋처럼 나가는 건지 아니면 일정 지역에 불을 뿜는 건지 아예 모르겠어요. 님들도 솔직히 모르잖아. 조준경도 예쁘게 뭐 괜찮은 거 없나? 하이브리드? 와, 졸라 택티컬하게 보인다. 와, 개멋있어 총. <laughs> 야, 이거 약간 굉장히 뭐 있어 보이지 않아? 근데 이렇게 멋있는 총에 개머리판을 지운다면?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? 아닌가? 예능과 성능과 조준속도 모든 걸 다 잡았다. 이거다.
계약 갱신. 새로운 목표를 식별했다.
뭐야, 누구 있네? 아! 딱 쾅 한 다음에 안쪽에다 집어넣으려 했는데 내 하체 힘이 딸려가지고 문이 안 열렸다. 이게 아침에 막 일어나자마자 식욕이 없는데. 오! 뭐야?
주 목표 달성. 보급 상자를 전부 찾았다.
어째서 여기 이러고 있는 것인가?
적을 포착했다.
현상금 목표 식별 완료.
아, 제 잡혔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처리하라.
좀 이따가 너무 배고프면은 뭐 하나 쿰척쿰척 씹으면서 방송할게요. 아, 무장 불렀다. 이거 만약에 무인정찰기 돌렸다 하면은 바깥으로 뺍시다. 들어가지 맙시다. 상공의 적 무인정찰기가 없으면 들어가도 돼요. 뭐야, 확산탄. 험난한 여정이 되겠구만. 여기에서 무장을 뽑는다는 건. 근데 확산탄을 저따구로 갈겼다는 거는 확산탄을 쏜 애가 실력자는 아니라는 겁니다. 저건 진짜 좋지 않은 확산이거든요. 본인 위치 그 방향만 알려주는 미련한 확산탄이기 때문에. 상점 써도 되냐? 쓴다.
정찰이 필요하다. 공중지원 보내.
현장에 무인 정찰기.
일단 얘 먼저 잡겠습니다. 아따 길다.
알린다. 무인 정찰기 16시
정말 험난한 여정이었어.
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.
아니!
아, 요거 하나 하고.
적 차량이다.
쏘던 애는 로드킬 당했나? 왜 안 보이지? 어, 뭐야? 존나 구려, 존나 구려, 쇼브레, 졸라 구려. 여기다.
적 발견.
이 총으로 때려 잡으려면 40m까지 접근해야 돼.
가스 접근 중.
나이스 개꿀! 으악! 여기서 부무장으로 MP5 같은 걸 가져가게 되면은 내가 MP5에만 의지하게 돼서 안구사를 안 쓰겠지? 그쵸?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겠습니다. 하지만 셈텍스 한 발은 못 참지. 관전하고 있네. 하긴 이딴 거에 죽으면은 그럴만해. 이 새끼 뭐야? 왜 워존에 이런 걸 들고 오는 거야? 오호! 지금 부활킷 없어서 헤드 맞으면 바로 죽습니다. 이거 믿을 건 내 무빙 뿐이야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넌 뒤졌다. 너 이리 나와. 돔 황차. 모두 다 돔 황차. 너 새끼. 아, 이거 핑 지워지는 버그 제발.
적 발견.
딱대. 감히 나에게 위협 사격을 해놓고 딴 곳을 바라봐? 새끼가! Fireball! 아, 좀 빨리 좀 꺼져라 좀. 네, 저짓거리 하는 거 좀 조심해야 돼요. 이거 유탄도 빨점이 찍히고 지금 소음기도 아니어가지고 빨점이 다 찍히거든요. 저기 막 벌판에서 저런 짓 하다가 딴 데 스나 받고 죽을 수도 있어. 다음부터는 조금 더 위치를 신경 쓰면서 인성질을 해야겠구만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 가스 접근 중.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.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둘이나 있었네. 하나가 유령이었구나.
아, 근데 진짜 얘는 조심해야 돼요. 얘는 지향사격도 쓰레기고 그냥 딜도 너무 낮고 그냥 내가 갑바를 먼저 깼는데도 질 수도 있어. 그 차탄이 데미지가 너무 안 들어가가지고 조금이라도 안 맞으면은 항상 긴장감을 주는 총이라니까. 슬슬 워존 약간 좀 많이 하시다 보면은 이제 별로 긴장도 안 되고 막 무덤덤해진단 말이에요. 경험이 무뎌져가지고. 근데 이 총을 두는 순간 초심으로 돌아가.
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.
겸손해지고. 아, 여기 많다. 여기 차 지금 주차된 거 보여요, 님들? 중고차 센터인 줄 알았잖아. 아! 지금이야말로 소이탄의 힘을. 아, 거기 나오라고 그러니까. 근데 밑에 트럭이 내렸잖아요? 이걸로 지나가는 차량 갑바를 깨는 게 기적 자체 아닐까? 어디에 두십니까?
가스가 가까워진다. 새 안전지역으로 가.
와, 처음에 못 봤어 이거. 가만히 있어가지고 뭔가 싶었네. 와, 얘는 왜 날 조준을 안 하고 있었지? <laughs> 아, 진짜. <laughs> 괜찮아, 아직 굴라고 남아있다. 아, 근데 그 전부터 쪼고 있긴 했네. 와, 이렇게나 먼저 쐈는데 진다고? 아, 이미 20kill은 글러 먹었네요. 14명 중에서 8명 잡기 솔직히 힘들고 적당히 그래도 한 18kill 정도로 노려봅시다. 6kill만 더 해보자. 반만 잡자.
귀관과 싸울 인원이 없다. 재배치까지 기다려.
아, 무장이라도 떨어져야 하는디.
현 위치로 무장을 투하했다.
어? 위치 괜찮은데? 제가 그 갑바는 사야 되거든요? 상점이 있나?
가스 접근 중.
아, 누구 하나 죽여야 되네. 가장 확실한 거는 아까 저 트럭 내렸거든요, 왼쪽에. 저걸 잡으러 가. 근데 다시 탔네.
쟤한테 들키면 안 돼. 내렸다. 제발! 아! 잡았어야 되는데. 이거 빨점도 찍혀가지고 이탈해야 됩니다. 너무 달아. 여기 하나, 저기 하나, 저쪽에 둘.
가스다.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와, 질 뻔했다. 이 자식 무빙 예사롭지 않아. Fireball! Fireball!
적이 4명 남았다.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. 가스다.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.
확인. 하하하!
내가 운전하지.
가스 접근 중이다.
내구도가 애매한데? 설마 막 윗등선에서 런처 같은 게 날라오거나 하지 않겠지? 어! 씨발!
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.
야, 위에 있네.
5위 안에 들었다. 다음엔 이길 수 있을 거야.
훨씬 나.
당장은 패배했지만 다시 돌아올 거다.